완전히 끊어지는 게 뜨는 것이 보통이나 욕심의 기식이 남아있는데.
여기 해봐, 여기 타 있다. 아, 심을 뽑아야 되는데.
이게 그러면 향만 태워.
무슨 거야?
심을 뽑아야
아, 이제 하고 싶어서 그렇지.
힘들었어. 꺼져.
조심 조심.
야!
저리가.
아니, 다리 꺼.
아, 놀래라.
향만 태우고. 자, 절 두 번 하세요. 다 나와가지고.
하준아, 불면 어떡해.
절하자, 절, 절하자, 절.
후 하는 거 아니야.
자, 할아버지 할머니 절 두 번 하세요. 그러면 안 됩니다.
절, 절, 아빠 좀 더 줄게.
나오세요.
절하자, 절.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같이 아빠하고 절 두 번 하세요.
그건 나중에 닦아줄 때 후 하고 좀 부는 게 아니야.
절하세요. 큰 절하세요.
자,
자, 큰 절, 큰 절, 큰 절 두 번.
두 번 해, 두 번.
같이, 같이, 같이 큰 절하세요.
자, 자. 앉아, 무릎 꿇고. 절, 절 잘하지?
어이구, 잘하네. 한 번 하고.
일어서.
또 한 번 더.
일어서.
아, 일어나서.
한 번 더, 한 번 더.
하루 한 번 더 해요. 절 한 번, 두 번 하는 거야.
한 번 더.
시원아, 두 번 하는 한 번, 한 번.
한 번 더 하세요. 절 두 번 하세요. 절 두 번 하세요.
자, 절.
오.
자, 자. 무릎 꿇고, 무릎 꿇고, 무릎 꿇고.
이마에, 이마, 이마에, 이마. 머리 아니고.
어, 저.
야, 채원이 하준이 절 잘하네.
일어나서 인사 한번 딱 드리고.
일어나서
인사 딱 드리고, 옳지.
인사. 그렇지.
할아버지고 할머니고 그렇습니다.
응. 네.
오, 하지마, 맞으면 안 돼. 아, 우리 젊은 분이네.
좀 놀아. 응. 아버지가 옛날에 어릴 때 유치원 다닐 때 내가 여기 원광 유치원 때 봉고차 실어 나르고 했던 애라.
아, 아 그래요? 몇 살?
서른 살.
어, 진짜 오래되신 분인데.
도민교보다 잘하거든.
예.
스무 살도 안 됐어.
이게 위패, 위패가 있는 거죠.
열면 안 돼. 이거 우리 거 아니니까 함부로 열면 안 돼.
그렇지. 위패만. 사진을 다 못 모시니까 그 대신에 이제 그 부모님의 부모님의 영정이지 좀.
알았지? 다 열지 마. 치원아.
놔, 놔, 놀게.
만지면 안 돼.
오, 오,
어, 뜨겁다, 뜨겁다. 아, 뜨거, 아, 뜨거.
표정 봐.
그대로 놔두세요.
도현아, 내려와.
이제 갑시다. 이제
신발 신어.
가자, 가자. 증조 할머니, 증조 할머니.
증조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입니다.
어, 저 우리 아까도 여기 와봤잖아요.
어, 여기 와봤잖아요.
저 저로 가봐.
어, 저, 또 저기 가볼까요?
응.
저리 가보자. 저, 잠깐 갔다.
신발 벗고 와, 신발 벗고 와. 천아 그대로 가, 그대로.
그, 그대로, 그대로 갑시다.
요 위로 가, 요 위로. 이렇게 걸어가.
우리 아까 전에 누구랑 같이 갔었대?
옛날에 시완이 형, 시우. 천아! 그, 그, 저기 빠진다.
놀아. 뛰어 놀아. 그래. 여기 목탁 있잖아, 목탁. 여기 목탁 있네, 목탁. 목탁. 목, 목탁, 목탁 여기 있네.
어, 이거 말.
여기, 여기 있잖아, 목탁.
그 마이크고.
응.
마이크 켜져 있나?
저, 저, 저기서 캐야지.
안 되겠죠? 안 된다. 목탁이야, 목탁. 똑똑 해봐, 똑똑똑.
근데 이거 너무 큰데요?
응.
그냥 그대로 바로 치는 거야.
그, 그대로 놔놓고 쳐. 그 놔놓고.
놔두고 치는 거야.
그렇지. 채원이 일로 봐. 채원이 일로 봐. 하준이 그거 치고 채원이 일로 봐. 어, 무겁다. 발 다쳐. 발 다쳐. 발 다쳐. 하준이 일로 봐.
커틀벨이야.
삼십 분이나 남아요.
어, 어, 삼십 분이라. 하준이 일로 봐. 이거 한번 해봐. 이, 이거. 이, 이. 두 손을 잡고 쳐봐.
오.
옳지.
오.
오, 잘 치네.
하준아 한번 딱 치고 소리를 들어봐. 치고 소리 들어봐.
오.
쳐봐. 아빠 한번.
이, 이렇게 잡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잡는 거야. 이렇게, 그렇게 잡는 거야.
하준 여기 있다. 아니 손 잡지 말고 봐봐. 소, 고개 넣어봐. 소리 들어봐. 소리 소리. 웅하지. 소리 바뀐다.
어? 여기 하시
소리도 쳐볼까? 하나, 둘, 셋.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이 있어.
소리 들어봐. 음.
띠르링 띠르링.
뭐, 무섭게.